안녕하세요, 박두영입니다. 이제 소개할 제품은 굉장히 독특한 제품입니다. 아반트리 오아시스라는 제품인데요. 네, 블루투스 리시버예요. 네, 보시면 안테나가 원 안테나가 지금 존재하는데 반경 50m까지 지원 가능한 안테나고요. 보시면 여기 지금 아날로그 인풋 단자가 있고 그 옆에 광단자가 있죠. 둘 다 인풋입니다. 그리고 optical 출력이 있고 또 아날로그 출력이 있습니다. 지원하고 아날로그 출력 그리고 optical 출력 두 개씩 지원합니다. 한번 이 녀석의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4.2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바이패스가 써있는 건 뭐냐면 인풋 장비로 들어가서 아웃풋 장비로 이제 출력을 할 때 AUX로 들어가서 광단자로 출력하든지 아니면 광단자로 들어가서 AUX로 출력하든지. 또 좌측을 보시면 여기 이제 RX, TX가 있죠. TX는 뭐냐면 이렇게 이게 TX로 둘 경우 블루투스 이어폰이 두 개가 있잖아요. 이 두 개를 둘이 동시에 연결해서 같이 청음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RX는 뭐냐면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을 이 녀석으로 넣어서 이쪽 아날로그 수신으로 해서 스피커를 연결하겠다, 그런 거예요. 한마디로 TX는 다른 데서 이제 송출을 받은, 이제 인풋을 받은 소리를 이쪽으로 나오나 이쪽으로 나오나 아니면 블루투스로 나오나 그런 거고요. RX로 할 경우 스마트폰 장비에 있는 걸 무선 연결해서 아날로그나 이제 광단자로 출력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녀석이 전원 이제 배터리가 탑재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상시 전원을 이제 따로 연결해 줘야 됩니다. 이렇게.
Power on.
그죠?
Bypass. Power off.
근데 저의 경우는 외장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외장 배터리를 통해서 이 녀석을 아웃도어에서 쓸 수 있습니다. 그건 좀 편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하면,
Power on.
그죠?
Bluetooth receiving. Reconnecting to the last connected. Ready for use.
굉장히 간소성 있게 사용 가능한 그런 느낌이죠. 한번 그러면은 한번 이 녀석 이제 리시버 모드, RX 모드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켜요. 그리고 블루투스 켭니다. 좀 연결해 놨는데요. 블루투스 모드 들어가요. 켜요. 블루투스를 키면 아반트리 오아시스 떴죠? 만약에 블루투스 pairing을 안 했다면 눌러주세요.
Connected. Ready for use. Pairing mode.
그죠?
Auxiliary. Optical mode. Auxiliary mode. Please ensure auxiliary cable is connected.
RX 모드가 바로 나왔죠? pairing을 해제해서 다시 pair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iring mode. Please search for 아반트리 Oasis from your device and connect.
나왔죠? 눌러줘요.
Connected.
연결됐다고 지가 나왔죠? 지가?
<laughs> 연결됐다고 말이 나왔죠? 연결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사운드가 지금 출력을 할 때 이 녀석으로 송출이 되겠죠? 한번 출력이 되고 있는데 지금 뭐 이어폰이나 스피커 연결 안 했기 때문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녀석이 소리가 이쪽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건 스피커인데 이거 음성 출력만 해주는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스피커나 이어폰을 꽂게 되면 소리가 나오겠죠? 한번 이어폰 꽂아볼게요. 헤드폰을 연결했고요. 출력에 한번 헤드폰에서 소리가 나오나, 지금 무선으로 연결된 거예요. 무선에서 지금 요 녀석으로 지금 완전 무선이죠. 보시면 완전 무선입니다. 요거 지금 헤드폰만 여기 연결한 상태예요. 한번 이 녀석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죠? 리시버 모드예요. Let's go! 소리 나오죠? 한번 그럼 스피커로, 광단자 연결해서 스피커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UX를 이제 헤드폰을 빼주시고요. 광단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했죠? 광단자 연결했으면 여기 있는 버튼 눌러서 optical 모드로 선택해 주면 됩니다.
Optical mode. Please ensure optical cable is connected.
네, 그리고 나오죠? 무선으로. 그죠? 이 녀석의 이제 사운드 블루투스로 출력이 돼서 이 녀석이 입력을 받아서 스피커로 들어가는 거예요. 스피커를 결론은 블루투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이죠. 블루투스 스피커로. 굉장하죠. 중요한 거는 컨트롤러예요. 멈춤, 재생, 볼륨. 한번 TX 모드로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RX 모드였는데 TX 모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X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
Power on. Bluetooth transmitter. Reconnecting to the last paired device.
이어폰 두 개를 연결해달라고 지금 난리치는 거예요. <laughs> 일단 이제 이 녀석을 AUX로 연결해야 됩니다. 지금은 스마트폰에 연결하지만 이 녀석을 TV에 연결하면은 멀리서도 야간에 이어폰 두 개를 위해서 뭐 몰래 야동을 볼 수가 있는 <laughs> 그런 거죠. 지금은 이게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테스트하는 거예요. 보여주기 위해서. 근데 이 녀석이 아니고 여기에 셋탑박스로 연결된다면은 이제 이 녀석을 두 개 연결한다면 바로
Connection failed. To reconnect, click the Bluetooth button once. To pair, hold the Bluetooth button to enter pairing mode.
영화를 야간에 두 명이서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지금 AUX로 연결했으니까 AUX 모드로 해야죠. AUX가 연결됐으니까 AUX로 인풋을 썼으니까. 그리고 이 블루투스 pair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켜주세요. 그리고 켜주시고 블루투스 모드로 눌러요. pairing 모드로. 그럼 pairing 모드 됐죠? 눌러요.
Pairing mode. Please put your device into pairing mode and wait.
기다려요.
기다리면 연결이 됩니다.
Connected.
그죠?
Ready for use.
연결이 됐죠? 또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할 때도 이거 한 번 더 눌러주고 전원을 켜줘요.
Pairing mode. Please put your device into pairing mode and wait.
네, 기다리면 또 연결이 돼요.
Connected. Ready for use.
그죠? 두 개가 연결됐습니다. 소리가 결국엔 여기서 일로 들어가면 이 녀석들로 출력이 되겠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나오는데요? 이어폰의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개 다. 그죠? 똑같이 나와요. 야간에 야동을 몰래 두 명이서 같이 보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laughs> 무언가, 뭔 소리야. 아, 죄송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